오늘은 나박김치 할 거야. 알배기 배추 큰 거 한 통 이렇게 어, 노란 속만 해서 이렇게 씻어서 준비하고, 무는 큰 걸로 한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할 거야. 너무 두꺼우면 안 돼. 약간 얇게. 무를 먼저 썰어서 밑간을 할 거예요. 엄마는 배추 절구고 뭐 무 절구고 이렇게 안 하고 바로 아삭아삭하게 할 거니까, 이거 이제 이렇게 굵은 소금, 천일염 한, 한 두 스푼, 두 술, 슈가 두 술, 고춧가루 한 한 숟가락 정도의 물을 들여놔. 이렇게 일단 밑간을 해서 무만 절굴 거야. 물에서 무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게끔, 무가 물이 쫙 나와서 빨갛게 물이 들어서 예뻐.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분을 놔두면 저 혼자서 이게 절거져. 그러면 이제 그때 배추를 썰어서 이제 담을 거야. 배추를 이렇게 씻어 놓은 거 이렇게 먹기 좋게 이제 자를 거야. 이렇게 조그만 거는 이렇게 한 삼 등분을 하고, 이렇게 너무 큰 거는 반으로 해서 먹기 좋게. 너무 커도 먹기가 나빠. 이렇게 수저로 한 번씩 딱딱 먹게끔 이렇게 조그맣게. 이게 너무 크면 김치도 아니고 물김치도 아니고 떠먹을 수가 없어. 이렇게 정갈하게 조그만하게 고명을 할 거야. 자, 청양고추 큰 거라서 세 개, 홍고추는 작아서 네 개를 쓸 거야. 그리고 당근은, 그리고 파, 가는 파로 한 주먹. 깨끗하게 담을 거라 씨를 다 뺄 거야. 떠먹기 좋게 길게 안 할 거야. 이거 당근은 좀 얇게 정갈하게 이렇게 쳐서 근데 각 가정의 식성에 따라 미나리도 넣으면 좋고 쪽파도 넣으면 좋아. 근데 엄마는 가는 파를 사용할 거야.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너무 커도 보기 싫어. 양파는 좀 큰 거, 큰 걸로 반 개, 아니면 조금 중치만 하나를 다 넣어도 돼. 그리고 배는 하나 다 넣을 거야. 갈아서. 짜서 쓸 거니까 껍질째 넣어도 돼. 깨끗이 닦아서. 잘 갈아지라고 배 하나, 양파 반 개, 새우젓 두 술. 새우젓은 그냥 넣을 수가 없으니까 갈아서 넣어야 이게 입자가 있어서. 이걸 이제 이렇게 갈아서 걸러. 그러면 이렇게 국물이 나와. 설탕을 많이 안 넣으려고 배를 많이 갈았어. 하나를. 고춧가루 한 다섯 개를 불릴 거야. 이거는 이제 색깔을 내야 되니까 빨갛게. 한 요렇게 해서 한 오 분, 삼 분 정도만 불리면 색깔이 예쁘게 나와. 생강 갈아 놓은 거 하나, 둘, 두 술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또 불려. 마늘은 티백에 대해서 밑에다 깔아줄 거야. 이렇게 색깔이 빨갛게 우러나지. 여기는 고운 고춧가루를 해서 색깔만 물을 들여 놓은 거야. 자, 이제 버물르자. 이렇게 물이 약간 나오면서 절거졌어. 무만 절거야지 배추도 절거버리면 아삭아삭한 맛이 없어져 버려. 고운 고춧가루로 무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이 예뻐. 과일 해놓은 거에다 고춧가루를 불렸어. 여기다 이제 이렇게 고춧가루가 들어가면 또 너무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해서 하면, 양파를 여기다 그냥 썰어도 되는데 양파가 나중에는 물러서 먹을 때 식감이 안 좋아. 그래서 상큼하지를 못해. 자, 그래서 이렇게 버물러. 액젓 세 술, 물 한 이 리터 반 정도 넣는데 사람 식성에 따라 뭐 국물을 더 많이 먹고 싶다면 한 삼 리터 넣어도 돼. 마지막 간은 소금. 우리는 핑크 소금을 쓰거든. 두 스푼을 우리는 넣는데 간은 식성에 맞춰서 간을 보시면 돼. 그 대신에 새우젓 큰 술 두 개, 액젓 세 개, 그 정도만 넣으시고 이렇게 해 먹으면 돼. 슈가, 슈가 나는 한 스푼만 넣을 거야. 설탕을 안 넣어도 무에 조금 넣었기 때문에 안 넣어도 돼. 딱 됐어. 그리고 마늘은 이따 티백에다 넣어서 맨 밑에다 깔아줄 거야. 깨끗하게 나박김치를 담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지저분한 게 들어가면 안 돼. 그러니까 마늘은 다져서 큰 술로 한 수저씩 이렇게 티백에다 넣어서 맨 아래에다 깔아줘. 이렇게 해서 음, 색깔이 아주 예뻐.